디스크 얘기도 해드리겠습니다. 허리 디스크는 우리 몸에서 허리의 문제로 인해서 밑으로 저려 내려가거나 땡기는 증상을 얘기합니다. 뼈와 뼈 사이에 있는 물렁뼈, 그 물렁뼈 자체가 우리가 밀렸냐 터졌냐의 개념으로 보게 되죠. 물렁뼈 자체가 나와서 신경을 누르고 있는 증상을 우리는 밀렸다. 또 그 안에 있는 수액이 터져서 신경같이 완전히 범벅이 되는 상태로 우리는 터졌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어떤 의사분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당신은 감기에 걸렸다고 인두로 목을 지집니까? 당신은 감기에 걸렸다고 칼로 목을 자릅니까? 디스크도 감기와 같습니다. 라는 말을 하셨습니다. 저는 30년간 이 일을 하면서 그분의 말씀이 참 많은 공감이 되고 그분의 말에 동의를 하게끔 됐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고객 관리할 때 함부로 말씀을 하셔서는 안 됩니다. 고객이 어떤 결정을 하든 고객의 결정이 관리를 받겠다, 수술 안 하고 관리를 받겠다라고 했을 때는 도와줄 수 있는 자격이 되지만, 고객 스스로가 어떤 일단 받아보다가 라는 얘기를 하거나 수술에 대한 전제 조건을 한다면은 관리 자체가 오히려 고통스러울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먼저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많은 분들은 허리가 아프면서 다리로 증상이 내려갑니다. 허리가 아프는 그 증상 자체는 우리가 디스크의 원 근본적인 자리에서 내려가죠. 그 증상이 엉덩이를 통해서 허벅지로 해서 종아리로 해서 발로 신경과 통증이 내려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서 엉덩이 근육이 약화가 오죠. 짝꿍댕이가 되죠, 한쪽이. 그 다음엔 허벅지의 두께가 얇아지는 증상이 있을 수가 있고, 종아리의 증상이 얇아질 수도 있고, 어떤 분들은 엄지발가락의 힘이 빠질 수가 있습니다. 허벅지의 두께가 얇아지는 것은 요추 3번과 4번의 디스크고요. 종아리가 얇아졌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요추 5번과 천추 1번 S1 사이에 디스크가 있으면 종아리가 얇아지고요. 엄지발가락하고 두 번째 발가락에 힘이 빠져서 보행상에 발이 자꾸 걸리는 문제가 있거나 발가락에 힘이 빠지는 것은 대표적으로 요추 4번과 5번의 디스크입니다. 고객은 그러나 이 디스크가 딱 한 가지 증상으로 나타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뇌는 두 가지 통증을 동시에 인지하지 않습니다. 가장 큰 통증만을 인지하기 때문에 가장 큰 증상인 증상을 호소하지만 일단은 고객이 종아리도 얇아지고 허벅지도 얇고 엄지발가락이 했다면 디스크는 세 군데서 진행되는 거죠. 근데 이 중에서도 고객은 더 많은 한 곳을 얘기합니다. 종아리가 터질 것 같이 제일 고통스럽다. 그러면은 이분은 5번과 S1의 디스크가 심하게 됩니다. 병원에 가서 MRI를 찍어서 디스크를 해결하겠노라고 진단을 내릴 때도 세 군데의 디스크가 보여도 일단 가장 심한 곳을 먼저 진단을 하고 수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곳을 수술을 하고 나더라도 큰 증상은 가실지언정 나머지 증상이 잔존하기 때문에 수술을 해도 크게 효과를 못 보게 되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디스크를 관리를 할 것이냐라고 보세요. 허리 디스크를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은 허리에서 다리로 내려가는 증상을 개선시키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줘야 됩니다. 그러려면 하지의 종아리의 근육을 충분히 풀어줘서 피가 돌게끔 만들어주고, 그리고 신경이 내려가는 그 우리 엉덩이 부분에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중둔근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 중둔근을 풀어주고, 그리고 방광 1선과 2선이 만나는 그 종아리 부분에 무릎 뒤에 위중이라는 오금 부분의 증상에서 요만한 증상들이 나타나게 되죠. 그래서 위중을 풀어주고요. 중둔근을 풀고요. 그 다음에 하지의 혈액순환을 시켜주고, 그리고 몸이 중력선 안으로 들어올 수 있을 때까지 충분한 시간을 갖고 관리해야 됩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충분한 시간이란 하루 one day의 시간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long long day, 긴 날의 시간을 가지고 치료와 관리를 해줘야지 허리가 좋아진다는 거죠. 우리 몸은요, 자연 치유가 일어날 수 있는 시간까지 에너지와 또 그 버팀도 해주셔야지 좋아진다는 걸 잊지 마시고, 마음이 급하면 관리가 안 됩니다. 그러나 이제 허리 디스크는 대소변을 못 보거나 너무 고통스러워하거나 그럴 때는 의사의 권고를 따르게끔 저도 얘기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의지가 강한 사람들은 그 상황을 인지합니다. 다시 한번 아까 드렸던 말씀을 상기시켜 드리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당신은 감기에 걸렸다고 인두로 목을 지집니까? 당신은 감기에 걸렸다고 칼로 목을 자릅니까? 디스크도 감기와 같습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힘내십시오. 제가 항상 여러분들 옆에 있습니다. 힘내세요.